면역력을 되찾기 위해 하루하루 전쟁을 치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singing bowl 소리에 몸을 맡기고 차분하게 명상 중인 사람들. 알고 보면 면역력을 키우기 위한 치료 중이라는데요. 스트레스도 면역력을 약하게 하는 원인이다 보니 정신 건강을 위한 명상도 좋은 면역 치료라고 합니다.
크리스탈 singing bowl의 소리와 진동은 우리가 깊은 명상 상태를 이르게 하는데요. 이 깊은 명상 상태는 우리가 스트레스 해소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편안하게 누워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이분들은 암과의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심이나 구토 이런 것 때문에 힘들었고, 그다음에 수술 직후에는 팔이 움직이질 않아가지고 이제 이전에 했던 운동을 그대로 할 수 있을지가 가장 걱정이거든요.
저는 폐암, 위암 같이 동시에 왔어요. 지금 현재 체중이 한 10kg가 빠졌어요. 예. 그래서 면역력 관리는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암까지 부를 수 있는 면역력 저하는 왜 일어나는 걸까요?
면역력은 스트레스, 수면 부족, 불규칙한 식수와 영양 불균형, 과도한 음주와 흡연 등 다양한 이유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점점 면역력은 저하가 되게 되는데요. 이는 활성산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산소를 사용하고 남은 부산물인데요. 활성산소가 과다하게 분비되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무너뜨리고 노화의 주범이 된다고 합니다.
불완전한 구조를 하고 있어서 다른 세포와 결합해서 생체 조직을 공격하는 세포를 손상시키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정상세포들을 노화시키고 면역체계를 무너뜨려 각종 질병에 무방비한 상태로 만듭니다. 고혈압, 당뇨, 뇌졸중 같은 심뇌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 심할 경우 암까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세포의 DNA를 손상시켜 암세포 전이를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는데요. 그렇다 보니 암 치료에 있어서도 활성산소를 잡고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치료가 중요하답니다. 면역 주사를 비롯해 고농도 산소를 흡입시켜 세포 회복력에 도움을 주는 고압 산소 치료, 암 조직에 선택적으로 열을 가해 암세포 파괴를 유도하는 고주파 온열 치료 등 다양한 치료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면역 치료에서 특히 놓쳐서는 안 될 것이 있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몸을 지키는 면역세포 중 자연살해세포라 불리는 NK세포란 게 있는데, 면역력이 저하되면 NK세포의 활동성이 낮아지고 몸 안의 염증 물질이 증가해 종양이 잘 생길 수 있는 몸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혈액 속 백혈구의 일종으로 세포 안까지 침입한 적만 골라 파괴하는 면역력의 핵심 NK세포. NK세포는 암세포 같은 비정상 세포를 제거해 최전방 공격수라고도 불리는데요.
우리 몸에는 하루에 수백 개에서 수천 개까지 암세포가 생깁니다. 이때 면역세포인 NK세포가 끊임없이 암세포를 공격해서 없애고 있죠. 그런데 NK세포의 활성도가 떨어져서 초기 암세포를 물리치지 못하면 생명을 위협하는 중증암의 발생 위험이 높아지는 거죠.